복음 속에 담긴 축복, 그런 제목으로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포항에 가면 유명한 포항중앙교회가 있습니다. 교회가 꽤 커서 2,000명 이상이 모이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서 아주 봉사를 잘했던 어느 장로님의 간증입니다. 장로님이 몹쓸 병에 걸려서 포항의 큰 병원인 설린병원에서 입원을 했는데 다시 살아날 가망성이 전혀 없었습니다. 의식을 잃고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가족들과 의사 선생님이 상의를 했습니다. 가능성이 전혀 없다. 그러므로 산소 마스크를 이제 떼자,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제 산소 마스크를 떼게 되면 죽게 되는데 마지막 임종 예배를 드리자. 그래서 마지막 임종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바로 토요일이었는데 기도를 많이 하시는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나눈 것입니다. 내일이 주일이기 때문에 장례식이 나게 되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가 어렵고 또 주일날 분주하기 때문에 월요일에 산소 마스크를 떼는 것으로 하자. 그리고 장례 준비를 잘 하자 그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주일날 오후에 장로님이 의식이 회복된 것입니다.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0년 이상 포항중앙교회를 섬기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다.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의사와 가족들의 결정에 따라서 토요일 날 만약에 산소 마스크를 벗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참 아찔한 것이죠. 목사님의 말씀을 참 잘 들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살아난 이 장로님은 신앙생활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하는 것입니다. 달라졌죠. 죽었다 살았으니까. 정말 죽었다 살 수만 있다면 한번 죽었다 사는 것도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게 진짜 아멘이에요. 아멘. 자, 다시 찾은 인생이잖아요. 이게 덤으로 하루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난 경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주님을 만난 생생한 체험, 이 죽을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살아서 하루하루가 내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살리시면 주를 위해 살아가는 날이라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삭개오, 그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다시 살았죠. 그의 인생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 하는 거예요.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를 변화시킬까? 인간을, 인간뿐만 아니라 이 땅과 이 사회를 어떻게 복음이 변화시킬까 하는 것을 오늘 삭개오의 삶을 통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19장 8절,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제가 네 배를 갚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 복음을 만난 사람의 첫 번째 변화가 뭘까? 이 첫 번째 변화는 입술의 변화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뒤 맨 먼저 변하는 것은 입술의 고백이죠. 말이 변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 맨 먼저 변하는 것이 뭘까요? 입술입니다. 입술, 방언의 은사를 받기 시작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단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고서 삭개오는 뭐라고 고백하는가? 주여, 주여. 그 입술 속에서 주여 보시옵소서. 그렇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요, 내 삶 전체를 책임져 주시는 참 주인이요. Oh my Lord, 나의 주님. 내 삶을 다 보고 계시고 간섭하실 뿐만 아니라 인도하신 내 인생의 주인이요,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당신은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 다음에 아나니아의 기도를 받고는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기 시작을 했죠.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변한 태도를 성경은 뭐라고 증언할까? 사도행전 9장 20절 따라하세요. 즉시로. 자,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그랬습니다. 놀랍게도 바울은 즉시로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시로. 눈이 변하고 말이 변하고 행동이 변화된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삭개오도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고 내가 네 것을 등쳤거나 억지로 뺏었거나 그런 것이 있으면 네 배를 갚아버리겠습니다.
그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사업에 성공한 사업가가 재산의 4분의 1을 만약에 환원했다고 하면 아마 존경받고 칭송을 받을 것입니다. 삭개오 입술 속에 터져나온 어마어마한 삶의 고백, 엄청난 고백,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삭개오를 만나서 기업의 윤리를 토론하지 않았습니다. 경제의 원리를 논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자, 작은 자, 이웃을 도우라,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하게 영접하고 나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눈을 뜨고 만 것입니다. 이 삭개오의 입에서 터져나온 이 놀라운 고백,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삭개오가 이 같은 삶의 고백을 하게 된 그 동기, 그 의미, 삭개오를 변화시켰던 그것은 무엇일까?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결국은 축복의 기름 부음으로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일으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진리를 배워야 합니다. 이 기독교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을 포함하고 윤리를 포함합니다. 그러나 이 복음은 도덕을 능가하고 윤리를 능가하는 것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받아들이면 어때요? 도덕과 윤리를 논하지 않아도 도덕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높은 고도의 윤리의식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보람된 생활을 할 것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몰라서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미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잘 알고 있는데 어때요? 그대로 살 수 없는 고민입니다. 하지 말라는 것을 해버린 나, 순종해야 할 법을 순종하지 못하는 나, 율법대로 살 수 없어서 고민하는 나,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길이 없는 나, 도덕, 윤리, 법에 의해서 자꾸자꾸 정죄하는 나. 그런데 정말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바뀐다는 거예요. 구약에서 하나님은 죄를 범한 인간을 위해서 일시적인 용서의 체험으로 양의 머리에 손을 얹고 나의 죄를 전가를 시켜가지고 자, 피 흘려 죽게 했습니다.
자, 나의 주님께서는 죄를 범한 나를 죄대로 다루실 수가 없기 때문에 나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따라하세요. 다 이루었도다. 다 이루었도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 너의 죄를 내가 다 갚아버렸다는 거예요. 내가 다 담당해 버렸다는 거예요. 나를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기억조차 아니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죠. 그러므로 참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고백, 주님, 이제는 제가 새롭게 살게요. 이제는 제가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늘 그러니까 어때요? 회개하는 거예요. 가슴을 치고 회개하고 밤마다 회개하고. 자, 한 시각장애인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죠. 앞을 볼 수 없는 상황인데도 그는 온전히 변화돼서 시를 쓰기 시작을 했죠. 찬송가의 가사로 곡이 붙여져서 찬송시 작가로 9,000편 이상이라는 최대 작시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찬송가, 이분이 쓴 찬송가들이 많죠. 잘 아는 파니 제인 크로스비입니다. 크로스비. 288장 찬송 1절에 보면 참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찬송가 가사인데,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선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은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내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그랬어요. 자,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영어로 보니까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This is my story. 자, 이것이 나의 찬송이요, This is my song. 이것이 나의 이야기, 나의 찬양이다 하는 거죠. 예수를 만나면 어때요? 이렇게 생각이 변하고 마음이 변하고 입술이 변하는 것이죠. 입술이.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변한다 하는 거예요. 변한다. 두 번째 변화입니다. 그것은 바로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가치관. 자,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도색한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나이다 그랬어요.
내 소유의 절반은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 자, 나, 나, 나. 내 돈, 내 돈, 내 돈 그랬는데 이건 어때요? 타자에게 내주겠다는 거예요. 자, 왜 주님을 믿어도 기쁨이 없을까? 그 이유는 끼리끼리 모이기 때문입니다. 박사들은 박사들끼리 모이려고 하고, 돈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끼리 모이려고 하고, 좀 배운 사람 배운 사람끼리 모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때요? 기쁨이 없습니다. 그래서 행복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는 뭐예요? 섞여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있어야 되죠. 그래서 어때요? 작은 자를 보고 배우는 것이 더 많아요. 고통받는 이웃들을 위해 섬겨보면서 내가 훨씬 더 깨달아요. 이게 여러분 변화예요. 가치관의 변화인데요. 삭개오는 물질을 나누기 시작하죠. 물질 중심에서 어때요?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관의 변화입니다. 생활관의 변화죠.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자, 신앙적 가치관이라는 것이 뭘까? 이런 거예요. 무엇을 많이 했느냐 보다 무엇이 되느냐가 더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doing보다는 뭐야? 사실은 being이 더 중요해요. being. 무엇이 되느냐가 더 중요한 거죠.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이 먼저가 아니고요. 좋은 나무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무엇을 많이 했느냐보다 무엇이 되느냐가 가치다. 또 하나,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했느냐보다 어떻게 썼느냐가 가치입니다. 가지고 있는 걸 어떻게 더 쓰고 베풀었느냐 이거예요. 웨슬레가 이렇게 말했죠. 하나님은 그가 번 돈을 계산하지 않고 바르게 쓴 돈만 계산한다. 사람이 죽을 때 참으로 움켜쥐는 것은 그가 사는 동안에 가치 있게 써버린 것뿐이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섬김을 받는 것보다 섬기는 삶이 가치라는 거예요. 뭘 많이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섬기는 것이 진정한 가치다. 우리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저의 큰 집, 큰아버님 댁이죠. 큰아버님 댁에 큰 형님이 장로님이십니다. 형수님이 권사님이셨는데요. 조카, 이 조카도 장로님입니다. 조카는 의사입니다. 조카의 아내, 저의 재수씨도 의사죠. 근데 이제 이 형수님이 심장이 좋지 않았어요. 자꾸 아프셨어요. 그래서 심장 수술을 15시간을 했습니다. 그 유명한 심장 수술의 의사는 누구였을까? 송명근 박사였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주치의였죠. 이분에게 이제 수술을 받았습니다. 자, 심장 수술 15시간을 받고 생사의 기로에 서 있을 때 중환자실에 있었죠. 그래서 형님 장로님이 이제 면회를 갔습니다. 그때 이제 형수님, 권사님이 맨 처음에 남편 장로님을 보고 뭐라고 말을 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라고 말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전도지 가지고 왔어요? 여보, 전도지 가지고 왔어요? 그 뒤로 오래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셨습니다. 제가 이제 하관 예배를 인도하는데 참, 여보 전도지 가지고 왔어? 이 말이 참 자꾸 자꾸 머리에 떠올랐습니다. 참 가치가 뭘까? 육신보다는 영혼이 더 중요한 가치인 거예요. 이게 가치예요, 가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랬어요. 영혼이 잘되도록 하기 위해서 때로는 어때요? 육신의 고통도 허락하시고 물질의 손해도 허락하실 때가 있는 거죠. 중요한 것은 뭘까? 육신보다는 영혼이 훨씬 더 중요한 가치다. 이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설교를 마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뭘까? 정말 진실로 예수를 만난 사람들은 고난을 극복하는 변화입니다. 고난을 극복합니다. 그리고 이 일이 어려운 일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의 뜻에 맞는다면 그 일을 해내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주님을 만난 삭개오, 그는 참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이 삭개오는 엄청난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더 좋은 쪽을 선택하는 것이죠. 그 선택에 감사하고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하여 삶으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 때문에 고난받으면 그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죠. 삭개오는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을까요? 삭개오가 뭐였죠? 세리장이었습니다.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 토색하지 않고 양심대로 살겠다. 그 당시의 제도에 대한 엄청난 개혁이고 혁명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세리장이 그렇게 되면 세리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돈 떼먹을 게 없어요. 그 당시 제도에 대한 엄청난 개혁이고 도전이고 혁명이었다는 거죠. 삭개오는 세리들의 관행, 잘못된 고리를 끊겠다라고 하는 행동입니다. 세리들 사이에서 쌓아놓은 명예나 신의를 저버리는 반역의 행위였죠. 왕따를 당하고 손가락질을 받고 세리의 사회에서 퇴출을 받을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원하면 그 길을 걸어가겠다는 것이죠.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고 책임있게 빛과 소금으로 바르게 살고 불의가 판치는 세상에서 공의롭게 살아가려고 마음먹는 것은 그것은 고난 자체죠. 그래서 마태복음 5장 8절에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주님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어도 기뻐하십시오. 교회가 손가락질을 당할 때 큰 소리로 우린 이렇게 잘했습니다라고 떠들지 마십시오. 오히려 맞습니다. 우리의 잘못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우리 기도를 할 텐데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예수 믿는 사람 새 사람입니다. 436장 박수치면서 찬양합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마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시간에 하나님 앞에 참 중요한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문을 한번 펴보시길 바랍니다. 그 기도문을 보시면, 자, 대한민국이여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 화면에도 나오죠. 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우리 이사야 60장 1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1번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1번 읽습니다. 시작. 주여, 코로나19로 인한 길고 긴 터널 속에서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방이 막혀 있더라도 하늘 보좌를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2번 주여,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입은 나라가 되어 세계 선교의 중심이 되는 선교 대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3번 주여, 한국교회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신약의 초대교회, 사도행전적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여 사회의 모범적인 본이 되어 대한민국을 복음적으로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4번 주여, 한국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이 땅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부름받은 거룩한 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5번 주여, 대한민국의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3월 9일에 있을 대통령 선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국민을 온전히 섬길 줄 아는 지도자가 뽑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처럼 쓰임받는 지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6번 주여, 하나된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적 분열, 사회적 아픔, 도덕적 타락 등으로 점점 분열되어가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을 덮고 있는 모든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7번 주여, 공평과 정의가 실현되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력과 물질이 있다 하여 특별 대우를 받는 일 없게 하시고 더불어 가난하고 힘이 없어서 소외되는 사람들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8번 주여, 이 땅에 올바른 성경적 윤리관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귀하게 보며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흔드는 차별금지법과 각종 악법들이 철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9번 주여, 북한 동포들과 지하교회 성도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북한 땅에도 온전한 복음이 다시 들어가게 하시고 남북이 하나 되어 세계 복음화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열 번째, 주여, 대한민국에 부어주신 엄청난 축복을 전 세계로 흘려보내는 섬김운동과 나눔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온 세계에 전하는 선교 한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자, 요엘서 2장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같이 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이 기도문을 가지고 우리가 좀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이 기도문을 꼭 여러분 집에 가지고 가셔서 또 계속해서 기도하면 참 좋겠습니다. 이제.